특전사가 또 개인적으로 제가 특전사 정말 좋아하는 조직이고, 제가 정말 특전사 나온 선후배분들 다 능력 있고, 특전사 나오신 분들은 정말 사회에 나오셔도 뭐 하나 하나씩 다 하세요. 그냥 특전사 나와서 물론 어렵게 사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만난 특전사 분들은 의지도 있고 사람들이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 뭐랄까요, 운동도 잘하고, 이 결국은 공부라는 것은 앉아서 하는 노력이지만 특전사에 간다는 것도 운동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정신력적으로 그것도 또한 공부이자 노력이거든요. 누군가는 엉덩이가 무거워서 책 보고 공부하는 거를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뛰어다니고 몸 쓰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잘하는 사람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것 또한 하나의 능력이라는 거죠. 무조건 공부 잘하고 국영수 잘하는 것만 능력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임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 제 몸을 쓰고 그 몸을 쓰는 체력 단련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더 잘할 것인가 극복하는, 내가 그 힘든 역경을 극복하는 것도 정신력을 길러내고, 그렇기 때문에 특전사 이런 특수부대를 나오신 분들은 남들과 차원이 다른 정신력으로 뭐 사업을 하셔도 사업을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결론은 인간의 인내와 그런 특전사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끈기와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특전사가. 그리고 특전사에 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스페셜리스트, 내가 특전사. 물론 일반 보병도 그런 스페셜리스트가 분명히 있고 특공 수색도 있지만 내가 특수부대를 지원했다는 것은 군인으로서의 뽕, 특수부대 뽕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군인으로서 멋있는 스페셜리스트, 그러한 상상을 가지고 내가 희망해서 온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 군대가 그렇게 스페셜리스트한 꿈을 꾸고 뭔가 군뽕에 차서 정말 멋있는 특전사의 그런 위용을 보여주고 싶은 군대로 왔는데, 우리 대한민국 K군대는 이들을 그렇게 품에 넣지 못하고 스페셜리스트로 온 사람들을 그냥 일반 일반 알봉병처럼 취급하는 것이 지금 특전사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고, 특전사는 나는 전사다, 나는 특전사, 나는 대체불가 특전사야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특전사 대원들을 대우하는 것은 어, 너무나 하급 전사 대우하듯이 대우를 하니 많은 인원들이 특전사를 나와서 뭐 이신속 대응이나 특공수색으로 빠지려고 그러고, 많은 인원들이 지금 인재들이 소방관으로 혹은 경찰로, 해경으로, 뭐 경찰 특공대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제가 아는 지인들도 능력 있는 사람들은 다 빠져나왔어요. 물론 지금 남아있는 분들이 능력 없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정말 잘 어울리고 정말 괜찮은 친구들은 다 전역해서 소방관 가거나 아니면은 대통령실 가거나 아니 국정원 가거나 또 잘 됐어요. 특전사 나온 동기들이 다 잘 됐어. 정말 다 잘 살아요. 그런 거 보면 또 아 역시 특전사 간 친구들이 능력도 있고 의지도 있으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 간 친구들이 다 같이 하는 말이 뭐냐? 전역한 걸 후회하느냐? 아니다. 너무 좋다. 너무너무 좋다. 소방관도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대통령실도 너무너무 좋고, 국정원 쪽도 너무너무 좋고. 왜냐? 고생한 만큼 대우를 해주니까. 근데 특전사는 고생한 거 대우도 안 해주는데 뒤에 나오겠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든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전사 땡 여단에서 장기 복무자가 대거 전역을 지원했다는 이야기가 최초에는 무슨 칠십 명이 지원을 했다. 근데 제가 진위 여부를 파악해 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한 대략 한 열 명 이상, 제가 좀 부풀려진 것은 스무 명이고 데이터를 좀 들어보니까 한 개 대대에 뭐 장기가 된 중사가 모두 전역한 대대도 있고요. 혹은 모 대대도 또 지원해서 상당히 많은 인원이 전역을 지원해서 부대가 멘붕이 왔다. 모 여단에서. 정말로 팩트는 실제로 많은 인원이 전역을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 부대 분위기가 어 상당히 다운됐다. 그리고 부대에서도 되게 쉬쉬한다. 모 여단에서 되게 쉬쉬 조용조용히 은근슬쩍 스리스로 넘어가려고 하지만 또 우리 많은 특전 특파원들께서 저한테 진짜 이거 오늘 많이 왔어요. 사실 저는 이거, 이거 알고 있었는데 모 여단장이 그래서 육본 감찰 조사까지 받았다는 어, 이야기가 있고요. 그 왜 조사를 받았는가? 육본 감찰에서 야, 니네 부대가 어떻길래 이렇게 많이 전, 전역을 지원한 거야? 어? 특파원에 따르면 장기 전역자가 한 개 대대 모든 장기가 됐던 중사가 죄다 전역 지원서를 넣어버리고 장기 지원도 안 해버리고, 그리고 뭐 이제 여단에서는 장기 된 사람이 여덟 명인데 그 여덟 명이 모두 다 전역 지원서를 냈고, 그래서 정확한 숫자는 데이터가 안 나오지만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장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단체로 전역 지원서를 넣어버린 상황이다. 근데 이 파도는 지금 이거는 모 여단만 벌어졌다고 생각이 들지만 지금 이 파도는요, 조금 있으면 군무원 그리고 야전부대 그리고 해군 모든 부대에서 지금 다 몰려오고 있는 쓰나미입니다. 지금 군무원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대거 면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군무원들 무슨 새로 나오는 티오가 있거나 뭐 다른 쪽으로 또 채용 공고가 뜨면 거기 단체로 이동할 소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기로도 군무원 카톡방이나 군무원 커뮤니티에서 수백 명이 단체로 면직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지금 엄청난 공백이 기다리고 있고 이 쓰나미는 전조 증상이다. 특전사 땡 여단의 장기 복무자 대거 전역은 지금 하나의 쓰나미의 전조 증상, 즉 비둘기가 날아가는 거야. 그 쓰나미가 오기 전에 비둘기가 막 오, 날아가다가 벽에 들이받지 않습니까? 건물에다가? 그리고 막 거북이가 막 바다에서 뛰어나오고, 그리고 자고 있던 막 뱀들이 막 뛰어나오고 모래 속에서. 지금 그런 전조 증상이다. 쓰나미는 아직 안 왔다. 이제 오기 직전이야. 사람들이 어 비둘기가 왜 갑자기 뛰어다니지? 야, 왜 건물에 막 새가 부딪히지? 영화 해운대에 보면은 막 갑자기 막 야생 동물들이 막 이상한 전조 증상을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다. 사실 이거는 쓰나미의 전조 증상이다. 모 여단에서 장기 복무자가 대거 전역을 지원했다라는 썰이 있는데 제가 한번 확인해 본 결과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러나 장기자가 상당히 많은 인원이 전역을 지원하면서 이 여단장님이 육본 감찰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대대장, 네가 지휘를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많은 부사관들이 전역을 지원하는 거야? 자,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가? 그 여단, 그 사고가 난 여단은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자, 그 여단은 대인 체력 단련 차단 금지, 뛴걸음 금지, 구기 종목 금지, 구기 종목 발각 시 그 자리에서 체력 검정 실시, 야광밴드 전인원 착용, 미착이, 미착용 시 출동, 무조건 차단은 울타리 구보 세 바퀴, 신발은 운동화, 흙 개 많고 가파르고 발목 돌아가도 상관없음, 전투화를 저 체육복에 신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산악 뛴걸음하고 그럴 때 운동화 신으라는 건가요? 그리고 싸제 전투화 금지, 규정에 사용이 가능한데 아몰랑 그냥 금지. 싸제는 싫고 보급을 신어라. 이거 이거 간부들끼리 돌려보는 거죠. 어, 간부들끼리 돌려보시는 거 이 내용 맞죠? 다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나가는 간부들 붙잡고 복장 지적, 그리고 씨씨티비 울타리 개 고화질로 <laughs> 설치해서 안에서 감시한다.
순찰차 순찰 잘 도는지 감시하고요. 얼굴 확대해서 입모양 보고 떠들지 말라고 잡담한다고? 순찰 똑바로 안 돈다고. 야, 순찰관에 말을 해도 걸리는 거야? 아니 순찰관의 그 씨씨티비 얼굴 표정을 보고 잡는다고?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특전사에 돌고 있는 내용이야. 다 아시죠? 특전사에서 근무하신 분 다 이거 받아봤지? 그 여단장님 시진핑이야? 그럼 지통실장이 그걸 본다고? 그래가지고 울타리에서 얼굴 확대해서 입모양 보고 떠들면 잡담한다고 뭐라 한다고? 야, 낮에 순찰하면서 좀 떠들면 안 돼? 좀 얘기하면서 순찰하면 안 돼? 거기 뭐 전방이야? 너네 지오피야? 뭐 순찰 똑바로 안 돈다고 뭐라 한다. 순찰로의 발자국 보고 이거 순찰을 제대로 안 돈다고 뭐라 한다고? 이것도 무슨 소리야. 그다음에 신속 대응조 하루에 두 번 이상 상황을 실제 조치한다. 이거 이 내용 제가 좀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가끔 새벽에 전 울타리에서 랜덤으로 나타나서 카메라에 손 흔들고 반응 없으면 당직 개통으로 박살낸다. <laughs> 이거는 뭐 지휘관으로서 손 흔들고 확인하라는 거 뭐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오피야? 혹시 특전 여단에 그 울타리에 간첩이 넘어오나요? 특전 여단에 뭐 훔쳐갈 거 있어? 너네 언제 한번 털린 적 있어? 특전 여단 뭐 언제 도둑질 당한 적 있어? 아니 간첩이 쳐들어온 적 있어? 거기 지오피야? 너네 원래 임무가 뭐야? 너네 주둔지 경계 근무가 너네 임무 주 임무야? 너네들의 임무가 주둔지 경계야? 특전사는 원래 공중 침투하고 짝부대를 운용하는 거지. 주둔지 방어는 여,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들은 전술할 때 진지 파가지고 여러분들 보병 전술처럼 울타리 지키는 게 여러분들 임무야? 특전사의 임무야? 뭐 산악 침투하거나 팀 단위로 움직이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본래 임무가 뭐야? 여러분들 본래 임무가 씨씨티비야? 쓸모없는 당직이나 쓸모없는 경계의 임무 수행을 떨어뜨리고 여러분들이 특전사로서 특수 임무를 할 수 있는 그걸 또 강화시켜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내가 이상한 거야? 내가 너무 그 뭐랄까 매너리즘에 빠져있나? 적진에 침투하는 훈련이나 그런 대테러 훈련이나 아니면 산악전투나 그런 거를 더 발전시켜야 되지, 씨씨티비 울타리를 더 지켜보는 것이 특전사의 본래 임무는 아닐 텐데 왜 호랑이를 데려다가 서커스를 시키지? 그러니까 내가 호랑이야. 그럼 나는 야성을 길러가지고 사냥을 하고 동물의 왕으로서 호랑이를 내가 키워야 되는데 왜 호랑이 가지고 왜 공 던져서 공을 물어오라 그러지? 이거는 서커스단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임무로 한, 서커스 임무를 하는 호랑이도 있어요. 서커스 임무를 하는 호랑이도 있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원래 본문 본래 임무가 뭐야? 자, 너무 웃기고요. <laughs> 새벽에 울타리에서 랜덤으로 나타나서 카메라에 손 흔든다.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너무 웃기다. 물론 제대로 근무 서야 되는 건 맞지만요. 아, 제대로 근무 서야 되는 것도 맞죠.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애초에 특전사의 본연의 임무가 뭐냐고. 왜 이거에 대한 피로도를 올리냐고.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지나가다가 육군 보안규정 평가 보겠어, 여단장님이. 야, 보안규정 평가 일 다시 이가 뭐야? 너 군인이 보안을 모르면 어떡하나? 야, 응? 지금 북한 서열 얘기해봐. 야, 너 북한에 침투하는데 북한 서열을 못하는 모르는 게 없나? 김정은 밑에 있는 총참모부장 누구야? 이 새끼, 너 네가 나중에 침투해가지고 네가 사살해야 될 저기 저기 이름도 모르나? 너 김정은 집 주소 대봐. 예?
너 이 새끼야 김정은 잡으러 간 집 주소도 모르나?
저런 거는 특전병들이 하던 임무 아닌가요?
그 원래는 저런 특전병들이 하는 임무인데 이걸 특전병이 없으니까 특전사를 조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게 지휘관이 이러면 안 되거든. 지휘관이 이런 식으로 막 모든 걸 다 들쑤시고 다니면 이제 부대원들은 피곤하거든. 뭐 방탄복, 방탄헬멧, 패치를 통일시킨다. 방탄에 주야간 상관없이 보급받은 장비는 다 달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게 특전사가 무슨 소리냐. 야시경을 휴대하는 건 내가 이해를 하겠어. 근데 방탄에 야시경을 왜 달아? 낮인데. 낮인데 야시경을 왜 다냐고. 왜 수영장에 가서 왜 후리스를 가져가? 아니 수영장에 가는데 왜 오, 놀이터 롱패딩을 가져가냐고. <laughs> 아 그렇잖아. 수영장에 가는데 왜 롱패딩을 입고 가냐고. 수영장 안에서 수영장 안에서 롱패딩을 벗어야지. 겨울이니까 수영복에다 그 위에다 롱패딩 입고 수영장 들어갈 거야? 그거 입고 수영할 거야? 아니잖아. 수영할 땐 벗어야 될 거 아니야. 가지고 갈 수 있겠지. 가는 동안 추우니까. 혹은 수영이 끝나면 입어야 되니까. 어이 바보 아니야 바보. 이거 무슨 특전사 애들이 바보 똘추냐고. 아니 낮인데 이걸 왜 답니까? 야 보급이잖아? 워리어 플랫폼 모르나? 있어 보이잖아. 사진 찍었을 때 임마. 응? 방탄헬멧 위에다가 그 야시경 딱 달고 있으면 뭔가 있어 보이잖아? 아니 지금 낮이 밤이 이 새끼가 주는 대로 달 것이지. 응? 이 새끼야 뭐라도 있어 보여. 멋있어 보이잖아. 파츠처럼 말이야. 너, 너 있는 거 다 달아? 최대한 다 달아. 야 근데 너 그 대검 위치가 잘못된 것 같은데? 어, 저는 대검 여기다 안 써. 이 새끼가 통일하라니까 이거. 너 통일 몰라? 대한민국 통일 몰라? 응? 너 때문에 통일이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아무튼 모 여단은 불통 아이콘 그 자체다. 그래가지고 간부들이 이런 경험을 하면서 이러니까 간부들이 단체로 전역, 야 이런 이런 대우를 받으면 어떤 놈이 살아남겠냐? 어떤 놈이 살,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려는 의지가 있어도 너 같으면 열심히 하겠어? 열심히 하겠어? 당연히 전역하지. 당연히 전역하지. 열심히 하고 싶지가 않지. 내가 잘 싸우고 싶어서 구매한 싸제 장비도 못 쓰게 해. 아몰랑 금지, 싸제 신지 마라. 싸제는 왜 통제하니까? 싸제를 통제하려면 싸제를 써보고 그다음에 보급이랑 비교를 해서 왜 싸제를 우리 현역 간부들이 선호하는지, 그리고 왜 싸제를 안 써야 되는지에 대한 합리적이고 이 친구들을 이해시킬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돼. 그런 근거 없이 그냥 쓰지 마. 그냥 보급만 써. 보급이 최고야. 어 보급 나라에서 다 고민해가지고 만들어준 건데 니들이 뭐라고 싸제를 써. 이런 식의 논리. 아니 본인도 싸제를 써보고 보급을 써보고 뭐가 문제인지 뭐가 알아야 되는지 고민을 해보고 현역 간부들이 납득을 시켜야지. 그냥 까라면 까, 하라면 해. 이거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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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가 뒤에도 얘기할 건데 뒤에다 얘기하겠습니다. 꼰대와 엠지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할 건데 좀 이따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 사건으로 인해서 특전사 모 여단은 여단장이 감찰 조사를 받았다. 그 모 대대장은 보직해임까지 당했다. 이게 왜 그렇게 됐느냐? 해당 부대 반응입니다. 여단장이 개꼰대래. 그 다음에 모든 것이 여단장의 통제임, 알보병임, 특정 경험이 없음. 어, 지휘통실장도 특정 경험이 없어가지고 전방 경계부대급 지통실을 구축하려 한다. 아 그러니까 씨씨티비 봐봐. 특전사가 전방에 있냐고, 지오피에 있냐고, 북한군이 쳐들어오냐고.
아, 물론 경계가 뚫리면 안 되겠죠. 야, 경계 뚫리면 뭐 특전사 니들이 잡을 거야? 경찰 부를 거잖아. 경찰 부를 거야 안 부를 거야? 아니 민간인이 들어오면 경찰 부를 거면서 왜 자꾸 <laughs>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물론 지통실장 입장에서는 우리 철저한 경계태세, 지통실장도 할 게 없는 거야. 특전시니, 특전사니까 지통실장으로 뭔가 업적은 내야겠고 욕심은 내야겠고 내가 뭔가 어? 내가 뭔가 그지? 응? 뭔가 업적을 딱 만들어야겠고, 그러니까 저는 쓰잘데기 없는 거 하면 씨씨티비에다가 꼰대질이나 하고 씨씨티비 설치해가지고 뭐 경계 막 순찰 도는 사람들 잔소리나 하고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다. 할 수 있는 게 꼰대짓밖에 없다. 가진 거라곤 야전 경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하면서 본인 스스로 업적을 만들듯이 기분 좋잖아. 지적하면 재밌거든. 넌 모르지 새끼야. 이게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왜? 마, 특전사가 발자국을 남기나? 여러분들 욕하는 반응입니다. 특전사분들 욕하는 반응이에요. 여단장이 통제를 하면 대대장이 더 통제한다. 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여단장님 통제가 대대로 내려가면 어? 여단장님이 싸제 전투화를 신지 말라겠다고? 나는 어, 묻고 더블로 가? 야, 싸제 양말도 신지 마! 이 새끼들 다음부터 군용 양말만 신어! 너 양말 어디서 샀어? 네, 저, 저거 군장점에 샀는데 군장점 양말을 왜 신어? 희봉류 사이트에 파는데 그거 신어. 팬티 뭐 입었어? 너 황색 맞아? 보급품 입었어? 이제 이런 식으로. 아, 물론 이거, 이건 좀 뇌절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여단장 통제에다가 더 충성심을 보이기 위해서 대대장 통제까지 더해지는 K 통제. 그러니까 우리 특전사 인원들은 아니 최소한 왜 난 이해가 안 돼. 자꾸 엠지 엠지 엠지라고 하면서 상당히 통제 안 하고 자율과 책임을 막 주요하면 병사들한테도 그렇게 하는데, 야, 특전사 인원들은 원해서 왔다 이거야? 특전부사관들 니네들 원해서 왔으니까 아가리 닥치고 열심히 하라 이거야? 악으로 깡으로 내가 시킨 대로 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아니 자율과 책임, 오히려 야전부대 병사들은 오히려 자유를 주고 있는데 특전부대에 있는 특전부사관들은 오히려 통제만 하고 있는 거야. 오히려 통제만 하고 있는 거야. 통제만. 이게 너무 안타깝다. 이 싸제 장비 관련해서 뭐 그래요. 뭐 국방기술품질원에서 보증하지 않는 걸 사용하면은 사고가 날 때 책임질 수가 없다.
올해 저희 단 이천이십삼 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분기까지 여단 전체 장기 전역자 이백 명
맞습니다. 그게 맞는데, 자, 싸제 장비가 화약이 터지고 위험성이 있는 걸 못 쓰게 했나요? 그게 아니라 모든 싸제 장비를 못 쓰게 했잖아요.
밑으로 다 모여서 서돌려까기 함.
그러면은 밀스펙을 등록을 해주던가, 아니면 손잡이가 뭐 잘못되면은 총이 고장나서 내가 다칩니까? 내가 뭐 시력을 잃거나 그럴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안전상이나 내가 폭파의 위험이 있거나 혹은 내가 작전간에 문제가 생겨서 다치거나 부상을 입을 위험성이 있는 장비는 안 쓰는 게 맞고, 그런 거는 통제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아니면 그러면은 저 군용 장비에서 사고 나면 책임은 진 적이 있어요? 뭐 일, 우리 보급 전투화 신고 발목이 삐면은 뭐 돈이라도 주나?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말도 안 되는 핑계고, 그 핑계를 역으로 걸러서 그럼 왜 안 되는가를 왜 되는가로 바꾸면 돼요. 심지어 싸제 장비를 사면 어떤 뭐 칠공칠은 싸제 장비 사는 거 좋다, 그거 부대에다 귀속시켜라. 아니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내가 내 돈을 써가지고 내가 장비를 써서 내가 전투를 위해서 내 몸에 맞춰서 내 신체와 내 밸런스, 내 몸에 맞춰서 장비를 구매해서 배치를 했는데 그거를 왜 부대 장비 재산을 바치라 그래? 아, 이딴 식의 논리가 어딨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되게끔 고민하고 우리 부대원들 지금 몇십 년간 십 년이 넘게 십오 년 가까이 부대원들이 계속 얘기하고 제발 밀스펙 관련해서 이거 쓰게 좀 해줘라. 그리고 무슨 뭐 K방산 그런 거 나오면 막 레일도 나오고 별의별 게 다 나와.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우리 지휘관들이나 윗분들이 고민을 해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쓸 수 있게 한다던가 그래야 되는데 뒤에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미군들은 다 자기 돈으로 안 사나? 본인들도 쓰잖아. 그러면은 씨씨티나 udt 애들은 싸제 장비가 아니라 보급으로 그게 나와. 그럼 걔네들이 쓰는 거 우리가 살게. 심지어 우리 돈으로 걔네들이 쓰는 걸 사겠다고 얘기해도 못 쓰게 하잖아. 맞아 아니야? 유디티랑 씨씨티가 특전사보다 장비가 훨씬 좋죠. 걔네들이 쓰는 장비 내가 돈 주고 살게. 그럼 뭐라고 합니까? 그럼 또 뭐라고 해요? 뒤에 내용이 나옵니다.